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큐브를 맞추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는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우선 저, 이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마구잡이로 그냥 섞어줍니다. 이거는 절대 못 외우게 좀 그냥 아무렇게나 섞어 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그냥 다 섞은 거죠? 다 섞었으니까 저의 영상을 보시면 얼마나 숙련도가 높게 나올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영상에서 배울 공식입니다. 아유, 왜 이렇게 뻑뻑해. 힘들어. 자, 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빨리 맞출 수 있습니다. 네, 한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일 분? 아, 일 분 정도구나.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 정도로 빨리 맞출 수 있습니다. 이 정도가 초중급입니다. 저는 큐브를 배운 지 일 년 정도 됐으니까 이 정도 맞출 수 있습니다. 사실 그 터득하는 데는 한 이 주 걸리고 그중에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잘하는 게 아닙니다, 사실. 자, 다음엔 다음 영상에선 십자가 큐브 첫 발걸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